Yeah, I'll be honest, I've been waiting for you to be the one that starts saying the truth.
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These games, nothing's changed, but we're not the same. Let's stop acting like it's so good when it's not. Are you so sick of always faking, darling? Can't bring us to life, too far gone. You know I'm right. It's time we call it straight months of tension in the air.
향긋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까치밥 붉은 가을 아침입니다.
몇 년 전에 한 짝에 백이십만 원까지 됐어.
백이십만 원?
그, 그러니까 그때는 뭐 많이 생강이, 그래서 저기 태안에 이평, 그래서 뭐 태안, 어, 이평저수지 건너편에 그래서 생강 심어가지고 한 사람이 일 년에 오억을 했어, 오억.
대박인데 그건? 어. 와.
그 너도 나도 이제 또 다 심으면 다음에 <laughs> 십이만 원, 십이만 원.
다 심었구나 또. 이제 심는 품값도 안 나오네.
<laughs> 그러니까 십분의 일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너무 다 손해봤지. 아, 성장이 안 커, 정지해. 그러니까 여름에 너무 더우니까 인삼밭같이 그 까만 금 갖다 차광막까지를 씌워준다고.
옆집 형님께 동네 소식을 듣습니다. 진순이 애교는 여전합니다.
네, 모과가 어, 지금 다 익어서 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청운재 에, 작업실에 갖다 놓으려고 모과를 주었어요. 아, 냄새 너무 좋다. 어, 이만큼 줬어요. 어, 냄새. 냄새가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와.
억새꽃을 데리고 갑니다. 해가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아, 향긋해라. <laughs>
It's a little bit crazy.
그래서 청운재, 어, 작업실에, 어, 두 곳에 이렇게 좀 나눠서, 어, 좀 놓아볼 겁니다.
You're suddenly very numb. I wonder if anything real.
아주 색깔이, 어, 예술입니다. 예술. 그죠?
All our history's hazy, like driving in the pouring rain. Are we in too deep?
청운재가 향긋해집니다.
You tell me that you're sorry, we'll make up tomorrow. Tell me everything you know I wanna
도자기 화병에 가을이 피었습니다.
I'm trying to be open, but that window is closing. And either way, I need to make it clear before we're leaving here. Before we're leaving here.
시향 가득한 오후입니다.
I know it ain't easy, but there's something left to hold on to. We can work it through, you don't have to go. There's a future here with me. We'll find the light in a clouded room. Not giving up until you know.
스치는 바람도 시가 되는 가을입니다.
You tell me that you're sorry.
We'll make up tomorrow.
단풍 곱다기에 도비산을 오릅니다. 세월에 묻어둔 이름을 찾습니다. 단풍보다 곱던 이름을 불러봅니다. 부를수록 쌓이는 그리움입니다. 단풍 두고 가는 길, 구절초 하얗게 손을 흔듭니다. 그대의 행복이 나의 행복입니다.
네, 오늘 떨어지는 낙엽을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요. 아, 가을이 이제, 어, 완연히, 예, 물들고 있습니다. 행복과 불행의 차이는 마음먹기에 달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나는 행복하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어, 생각을 하시면 모든 것이 다 행복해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청운재를 아껴주시는 여러분, 또 저는, 어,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면서 하루하루를, 예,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어, 내일도 모레도 행복한 일만 또 행복한 생각만 가득가득 하시는 화창한, 어, 황홀한 가을날 되시길 청운재가 기원을 드립니다. 행복이었습니다. 꽃으로 태어난 그대입니다.